어, 오늘 또 말씀을 보기 전에 우리 준비해야 될 게 몇 개 있었는데 성경책 다, 다들 준비했나요? 성경책? 보여주세요. 성경책. 공과책. 공과책이랑 성경책 다 준비했나요, 친구들? 어, 다들 준비한 것 같아요. 자, 어, 오늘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전해드릴 말씀은 바로 여호수아에 대한 말씀이에요. 여호수아. 우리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인지 혹시 아는 친구 있으면 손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호수아가 누군지 아는 사람? 주은이가 손 들었나? <laughs> 어, 우리 오, 지난주까지 공과 내용이 누구에 관한 내용이었냐면은 바로 이제 모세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했는지, 어떠한 약속을 받고 어떠한 함께하심을 듣고 모세가 이렇게 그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었던 얘기를 우리가 지난주까지 들었어요. 오늘은 그 모세에 대한 이야기가 끝나고 새로운 사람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제 말씀을 할, 전해줄 거예요, 친구들한테. 어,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모세에 대해서 좀, 언, 좀 언급하고 지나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음, 일단 말씀을 우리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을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 신명기는 어디에 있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찾기 친구, 찾기 어려운 친구들은 그 다음에 있는 여호수아가 있는데, 여호수아서가 있는데, 그 맨, 그 바로 앞으로 넘기면은 신명기가 있어요. 신명기 삼십사 장을 보면은 모세 그 죽음에 대해서 나와요. 삼십사 장, 어찌, 삼십사 장 오 절에 보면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대충 말씀을 보면은 모세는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건너편 모압 평지에서 비스가, 비스가 산꼭대기로 갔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장 오 절에 그러자 여호와 종 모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 말씀하신 대로 거기 모압 땅에서 죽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나요? 안 들어, 못 들어갔나요?
못 들어갔어요, 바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다 이동을 시켜준다고 약속을 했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거를 모, 모세에게, 모세에게 이끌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는데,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이 이유는, 어, 미-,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한 번, 딱 한 번 실수를 했는데, 그 말씀 민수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이거 선생님이 한번 읽어줄게요. 이십 장 팔 절, 지팡이를 들어라. 그리고 너와 네 형, 네 형 아론은 저 회중을 모아라. 그리고 그들의 눈앞에서 저 바위에다 말하면 그것이 물을 낼 것이다. 너희는 그들을 위-, 위해 물을 바위에서 나오게 해 저 회중과 그들의 가축들이 마실, 마실 수 있게 하여라. 그러자 모세는 그분이 명하신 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집어들었습니다. 그와 아론이 총회를 바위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불순종, 불순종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우리가 너, 너희를 위해 이 바위에서 물을 내겠느냐. 그리고 나서 모세가 자기 손을 들어 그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 내리치니 물이 많이 쏟아져 나와서 회중과 그들의 가축들이 마셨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해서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으니 너희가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 네, 한, 예수님은 말로 물을 내라고, 바위한테 물을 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모세와 아론은 그 마음이 어려운 나머지 바위를 두 번을 쳐서 물을 나오게 했어요. 그 실수 하나만으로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 아까 본 것처럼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가나안, 가나안 땅 앞 모압, 모압의 느보산에서 이제 죽게 돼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이스, 모세와 아론에게 약속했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을 하신 것, 것이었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전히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 모세의 후계자가 필요했어요. 그 후계자가 바로 오늘 배울 여호수아라는 인물입니다. 여호수아는 어떠한 사람이냐면은 모세가 우리 한참 전에 우리 모세가 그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이집트를 탈출했을 때 이야기를 우리가 같이 배운 적이 있어요. 그때부터 여호수아는 모, 모세와 함께 했어요. 그리고 그 많은 전쟁 앞에서 싸웠던 군인이었고, 뭐 첩자의 일도 했고 여러 가지 많은 일을 모세 곁에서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 아, 여호수아의 처음 나오는 장면이 바로 출애굽기 십칠 장 구 절에 나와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호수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은 원래 이름은 여호수아가 아니라 처음부터 이름이 여호수아가 아니라 호세아였어요. 이름은 호세아였고 그 이름의 뜻은 바로 구원, 구원이라는 뜻이었어요. 하지만 그 후에 민수기 십삼 장 육십육 절에 보면은 모세가 여호수아를 호세아라고 부르지 않고 처음으로 여호수아라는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을 합니다. 바로 그 여호수아의 이름은 뜻, 아, 여호수아의 이름의 뜻은 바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 이야기를 쭉 오늘 공과를 쭉 진행하고 이 여호와가 구원하시는 모습을 이 여, 아, 여호와가 구원이시다는 모습을 여호수아가 어떻게 이끌어내는지를 좀 같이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에서 모세를 충실히 따르던 자였지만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자 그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신명기 삼십사 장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하나님의 약속을 행하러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예, 요약된 내용을 보는 게 바로 신명기 바로 앞, 여호수아 일 장 바로 앞장인 신명기 삼십사 장에 나와 있어요. 친구들도 나중에 그 여호수아 공부를 하면서 그 배경을 보고 싶으면은 삼십사 장, 신명기 삼십사 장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지금부터 약, 약 친구들한테 전달해 줄 이야기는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이집트를 탈출시킨 이스라엘 민족을 이끈 위대한 지도자였어요. 리더였어요. 그런 모세를 대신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또다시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안에서 너무나도 큰 많은 일들을 이끌어내고 그 약속이, 약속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자기도 할 수 있을까? 두려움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도 너무나도 큰 일들, 큰 업적들을 한 사람의 그 다음을 잇는 것은 굉장히 그 사람한테도 부담이 되고 어려운 마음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친구들 많이 요새 유명한 스포츠 선수 손흥민 있고 류현진 있고 여러 가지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 선수들을 이- 그 선수들의 다음을 이끌 유명, 유능한 친- 선수들을 보면은 우리가 흔히 아, 이 사람은 제이의 손흥민, 이 사람은 제이의 류현진이라고 보통 많이 언급을 해요. 하지만 진짜 그 선수들만큼 실력이 쌓이고 명성이 쌓이고 해서 제일의 누구누구 누구가 되는 것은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제이의 손흥민과 제이의 류현진은 엄청나게 많지만 그거를 넘어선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여호수아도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의 뒤를 이을 것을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것에 대해서 엄청나게 큰 부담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도 알고 계셨고 여호수아의 생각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모세의 곁에서 모세를 섬기던 여호수아의 겸손과 충성심 또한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약속을 해주세요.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를 한번 읽어볼 건데, 어, 혹시 서윤이, 어, 서윤이가 아니구나. 어, 누가 좀 읽어줬으면 좋겠는데 읽어주실 친구 있을까요? 성윤이, 성윤이 한번 읽어봐 줄래? 형아, 형아.
에?
어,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봐 줄 수 있을까?
에, 잠시만요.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아, 탈출했습니다. 다른 친구. <laughs> 혹시 주헌이 읽어줄 수 있어요? 주헌이?
어, 여호수아. 여호수아 몇 장이야?
일 장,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오 절부터. 네.
구 절. 음, 한번 읽어주세요. 큰 목소리로.
내가 살아있는 한 아무도 너를 당해내지 못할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하였던 것처럼 너와도 항상 함께하여 너를 떠나지 않고 너를 버리지 않겠다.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가져라. 너는 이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가 너희 조상들께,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을 얻게 될, 얻게 할 지도자이다. 너는 굳세어라. 용기를 내어라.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준 모든 율법을 하나도 소, 소홀, 소홀히 하지 말고 정성껏 지켜라. 그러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성공할 것이다. 이 율법책을 항상 읽고 밤낮으로 묵상하고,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지켜라. 그래야 네가 잘되고 성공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가지라고 하지 않았느냐. 너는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 너희, 너희 하나님 나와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겠다.
아, 고마워요, 주원이. 우리 황주원 친구가 읽어줬어요. 여호수아 일 장부터 오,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읽어줬는데 이 말씀 중에 세 번 반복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바로 마음을 강하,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좀 이제 성경책마다 달라서 우리 주원이가 읽었던 거랑 조금 다를 수 있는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함께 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 그런, 그래서 여호수아 너는 마음을 강하게 먹고 담대하게 나의 약속을 지-, 음, 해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서-, 처음부터 계속 나왔던 선생님이 언급했던 이야기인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하심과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모습을 출애굽한, 그러니까 이집트를 탈출하는 것부터 해서 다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 모세가, 아니, 이 하나님이 해주시는 약속의 힘이 얼마나 큰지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는 모세가 아니라 자신에게 해주셨어요. 자신에게 해줬어요. 여호수아 자신에게. 그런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듣게 되었을 때 아주 큰 용기와 힘을 얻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약속을 해 주셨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 약속을 들었을 때 이 약속을 믿고 행하지 않으면은 그거는 어떻게 될까요? 이 약속을 믿고 하-, 하나님이 하라고 했던 것을 하지 않으면은 그 약속이 아무 의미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 다음으로 얘기해 줄 거는 하나님의 약속을, 미, 약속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호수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백성의 관리자들에게 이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삼 일 만에 들어가겠다고 이제 전파를 해요. 이게 여호수아 일 장 십일 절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을 이루, 약속했던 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을 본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을 때 더 이상 주저할 마음이 없었어요. 주저할 것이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이 해주신 약속을 믿고 행하기만 하면 됐던 거예요. 이제 앞으로 이제 한 여섯, 다섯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여호수아에 대한 공과가 진행될 예정이에요. 이 공과를 보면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마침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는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어, 선생님도 그렇고 다른 선생님들도 그렇고 우리 친구들도 똑같을 거예요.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두려움과 어려움을 친구들이 만나게 될 거예요. 하지만 우리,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는 항상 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친구들한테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여호수아는 이 믿음으로 나아갔고 약속을 이루어, 이루는 것을 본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심을 믿고 담대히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를 두렵게 하거나 어렵게 하는 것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 함께 해주시고 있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그 어려움과 그 두려움을 담대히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는 여호수아를 명, 칭하는 명칭, 여호수아를 어떻게 부르시냐면은, 어떻게 적혀 있냐면은 하나님의 종인 모세를 보좌하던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 이제 이십사 장이 마지막 장인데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여호수아를 어떻게 부르고 있냐면은 하나님이 종인 모세를 보좌하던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고 나와 있어요.
여호수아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르지 못했어요. 불림을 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것을 이루어 나감으로 마침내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받았던 여호수아를 우리 친구들이 계속해서 기억하면서 앞으로의 공과를 배워나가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해줄 말씀은 여기까지이고요. 우리 친구들 분반 시간에 나눠본 것, 나눠봤으면 하는 거는 우리 선생님들한테 전달해 드렸으니까 그 선, 그 것을 함께 나누면서 분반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기도하고 말씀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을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자기가 함께 하고 있으니, 여호수아와 함께 하고 있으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게 마음을 먹고 담대히 나의 앞으로 나아가라. 언제나 너와 함께 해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약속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 약속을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을 배우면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 약속과 믿음으로 담대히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친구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고 옆에서 지켜주시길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공과를 무사히 잘 마무리하고 잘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